지난 사 일 새벽 미국 씨엔엔이 방송한 우리나라 국회 현장 영상입니다.
We're here in the crowd, and there are two military vehicles that are trying to get out of here. We're just a few blocks away from the National Assembly.
비상계엄 사태와 이어진 정치 상황에 세계 주요 나라가 한국 여행을 경고하면서 관광업계가 위축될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중국과 홍콩, 말레이시아의 현지 관광객들이 부산 여행을 취소할 수 있는지 혹은 여행지 변경이 가능한지 문의해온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일본에선 부산을 찾을 예정이던 십여 명의 단체 관광객이 최근 여행을 취소했습니다. 또 행사 의전을 전문으로 하는 지역 투어 업체에도 계엄 선포 다음 날 예약 취소가 발생했습니다.
계엄 떨어진 그 다음날 아침이었죠. 업체에서 저희한테 이제 그쪽에서 취소되었다고 통보가 왔어요.
익명을 요청한 또 다른 여행사는 계엄 사태 이후 해외여행 예약이 줄고 있어 걱정된다며 이번 사태가 가뜩이나 어려운 지역 관광업계에 찬물을 끼얹었다고 토로했습니다. 지역 관광업계 타격이 우려되면서 부산관광공사는 해외에서 안전한 부산을 강조하는 캠페인을 벌이고 있습니다.
부산은 안전하다. 그리고 여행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은 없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계속 저희 내용들을 지금 전달하고 있고.
계엄군이 국회에 진입하는 모습을 통해 안전한 국가라는 이미지가 훼손되면서 코로나십구 이후 겨우 살아나기 시작한 지역 관광산업이 다시 위축되지 않을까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